아, 오늘은 순서를 따라 사라의 믿음에 대한 말씀입니다. 아, 제가 지난 세 주 전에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전하고 돌아와서 내가 무슨 말씀 전해야 되나 하고 생각해 보니까 사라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가만히 생각하면서 한 삼 주 동안 사라를 믿음의 사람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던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떠세요? 사라 믿음에 있어서 설교 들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사라 그러면 하갈 때문에 이스마엘이나 낳고 또 아이를 준다고 그러니까 의심이 나고 비웃음이나 코웃음이나 했던 믿음이 없는 여자인데 그 사람을 여기 히브리서 십일 장에 아벨 옆에, 그리고 에녹 옆에, 그리고 노아 옆에, 아브람 옆에 사라를 세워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이 사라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웠다는 뜻인데, 그럼 사라는 어떤 믿음을 가졌을까? 사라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교훈이 도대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한 삼 주 동안요, 고민이 많았어요. 사라 믿음을 어떻게 설교하지? 근데 보니까 사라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있더라고요. 오늘 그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먼저 창세기 십팔 장 십이 절, 십삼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사라의 이삭 낳기 전에 처음에 믿음이 어떠했냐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아들 낳을 것이다 그럼 피식 웃어버리는 그런 믿음, 믿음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특별히 이스마엘 사건이 있죠. 창세기 십육 장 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십육 장에서 이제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래는 칠십육 세가 되었겠죠. 하나님이 이제 아이 안 줄 것 같으니까 우리 인간의 방법을 써서라도 아이를 낳자. 내 몸종 중에 하갈이라는 몸종이 있는데 그 하갈과 동침해서 어떻게든 아들 하나는 안아야 될 것 아니냐. 그렇게 설득을 시키니까 아브라함이 그 말을 듣고 하갈과 동침해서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낳게 되지요. 그렇게 믿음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사라는요, 아브라함의 부인입니다. 아내였어요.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하는 곳으로 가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은 바로 일어나서 고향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래는 부인이니까 할 수 없이 따라온 거예요. 사라가 하나님의 음성 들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난 게 아니에요. 남편이 가자고 하니까 그냥 따라 나선 거예요. 그 생활을 이십오 년 했다는 것입니다. 사라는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이삭 낳는 사건이 사라가 회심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전에는 하나님을 몰랐어요. 남편이 가자고 하니까 그냥 따라갔어요. 남편이 이렇게 하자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거짓말하자 하니까 거짓말하고, 그러다 애굽의 멜기세덱에 또 이렇게 그 끌려가기도 하고, 잘못하면 남편도 잃을 뻔했고 그냥 따라다녔어요. 근데 하나님을 만나지를 못했어요. 믿음이 작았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어요. 신앙은요, 하나님을 만남으로 시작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났던 칠십오 세부터 신앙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건, 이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습관적으로 이렇게 따라서 교회 나왔을 수 있어요. 그러나 아직 주님을 못 만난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습관이 됐어요. 그냥, 그냥 교회 가는 게 습관이 됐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고 확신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가지 못하는 분들이 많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지식이 사람을 구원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루터와 캘빈이 종교 개혁을 일으킵니다. 루터의 신학과 캘빈의 신학은 좀 달라요. 루터는 십자가 신학입니다. 십자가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칭의를 주셨다. 이것만 강조한 사람이 루터예요. 그리고 그 보완적으로 캘빈이 뭘 가르쳤냐면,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는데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살아야 된다. 이걸 강조했던 사람이 캘빈이에요. 그래 캘빈과 루터는 좀 다르지만 보완적이었어요. 그리고 백 년 동안 개신교가 세워졌습니다. 각 곳에 개신교회가 세워지고 소위 개혁교회가 세워집니다. 근데 한 백 년이 지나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사람들이 그때부터 너 이거 알아 몰라, 너 이거 알아 몰라 그러면서 교리 싸움이 벌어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때부터는 싸움이 벌어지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자녀들이 괴로움을 많이 당했대요. 이 교회사 책을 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어요. 개혁교회 다니는 부모 밑에서는 아이들이 숨도 못 쉬고 살아가는 거. 했어 안 했어? 너 이거 해야 되는 거 알아 몰라? 그렇게 백 년 동안 지나요. 그러니까 형식주의적 신앙에 빠지게 됩니다. 한 백 년 동안. 그리고 이 형식적인 신앙에 빠지게 되었을 때 그때 이 형식적 신앙에서 경건을 회복해야 되겠다 하는 운동이 일어나요. 그걸 경건주의 운동이라고 그래요. 경건주의 운동은 두 가지로 나타나요. 하나는 청교도 운동, 하나는 대각성 운동으로 일어나요. 그럼 청교도 운동은 뭐냐면 우리가 빼앗긴 경건을 회복하자. 그래서 일어난 게 청교도 운동이에요. 그리고 조나단 에드워즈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영국의 웨슬리 같은 사람, 존 윗필드 같은 사람, 디엘 무디 같은 사람들이 일어나서 마음 가운데 불을 회복하는 운동이 시작돼요. 그게 대각성 운동인데 이 두 가지를 경건주의라고 불러요. 핵심은 하나예요. 우리가 너무 이론의 지식에 치우쳤다. 이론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을 회복하자. 그래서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라도요, 처음에 그냥 따라다녔어요. 그냥 아브라함이 섬기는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자 그러면 제사 지내고 함께 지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지는 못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실 때 안 믿는 거예요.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정상이라는 거예요. 사람은요, 원래 믿음이 없어요. 믿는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이지 내가 한번 믿어보자, 그래 알았어, 이렇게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기 전까지 믿음이 없는 존재였다. 회심 이전에 사라의 모습이었다 하는 거예요. 근데 언제 그가 회심하게 됩니까? 자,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 절 시작. 그가 이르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 문에서 들었더라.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자, 믿지를 않았어요. 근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내년 이맘때 내가 올 거다. 사라가 아들이 있으리라. 하나님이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내가 돌아오겠다. 아들 주겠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한 대로 오셨다. 그래서 이삭을 낳게 되면서 그가 믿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그냥 믿는 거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사건인데, 사실 생각해 보셔요. 지금 팔십구 세입니다. 사라가 이미 월경 끝난 지가 오래됐어요. 그냥 할머니예요. 꼬부랑 할머니예요. 근데 하나님 꼬부랑 할머니에게 내년 너 아이 낳을 거야? 이거 믿어지겠어요? 안 믿어지는 거예요. 내년 이맘때 할머니에게, 우리 김준복 권사님인데 내년 이맘때 아들을 낳을 겁니다. 그러면 권사님이 뭐라고 하겠어? <laughs> 나 죽을 날짜 받아놨는데 무슨 아들이냐고. 그러지 않겠어요? 이게 인간의 상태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다는 거, 믿는다는 것은 이렇게 불가능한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는 것은 이런 뜻이에요. 구십 세 된 할머니가 아기를 낳는 것을 믿는 것과 똑같아요. 그러니 이게 믿어지면 정상이 아니죠. 근데 어떤 사람은 이게 믿게 된다는 말이에요. 어떻게 믿게 돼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믿게 해주셔서 선물을 주실 때 믿는 거지, 사람은 지식을 듣고 이론적으로 하나님 능치 못한 게 없습니다. 전능합니다. 그가 될 줄 믿습니다. 이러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은 원래 믿음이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믿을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지금 사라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은 너희들의 믿음이 너희들의 믿은 것으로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사라처럼 너에게 찾아온 것이다. 너희들에게 이삭이 사라 뱃속에 생긴 것처럼 너희들에게 믿음이 생겨나게 내가 역사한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사건이란 말이에요. 믿음은 저절로 된 게 아니에요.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 믿음을 받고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앉아있다? 이건 진짜 기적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나올 사람들이세요? 근데 여기 나와 앉아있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셔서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나와 있다. 이 믿음 정말 대단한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이 아이를 낳는 것은 하나님이 역사함으로만 아이를 낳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하나님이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라에게 이삭이 생긴 것처럼 우리 안에 믿음이 생겼다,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그 믿음이에요.
자, 여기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영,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빛이 있어라, 이게 첫 마디였어요. 빛이 있어라. 근데 빛이 썼고, 근데 이게 왜 창세기 처음에 나온 말씀이냐? 우리의 믿음 때문에 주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너희들의 믿음은 내가 너희 마음 가운데 빛이 있어라 해서 빛이 들어간 사건이라는 거예요. 말씀의 빛이 들어왔어요. 말씀을 비추는, 말씀이 마음을 비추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알게 되는 거예요. 와, 정말 인간은 죄인이구나. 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구나. 와, 우리는 죄인인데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구나. 그런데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주셔서 구원받는 길을 열어주시구나. 이게 환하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환하게 보여요. 마음에 빛이 들어와서 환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 예수를 믿는 빛이 생겨라 그랬더니 빛이 들어와서, 우린 어두웠거든요. 어두운 곳은 아무것도 분별을 못하는 상태라는 거예요. 근데 빛이 있어라 그래서 빛이 들어오면서 분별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지혜죠. 그게 믿음은 지혜예요. 그 지혜를 우리가 얻게 된 거예요. 이게 사라의 회심 사건이에요. 이 사건을 통해서 그가, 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생각해 보세요. 내년 이맘때 알을 낳으리라. 그리고 나서 임신, 잉태한 징조가 생기지 않았겠어. 입덧이 생기고, 어? 내가 왜 이러지? 내 노망 들었나? 왜 이렇게, 어, 이렇게 어, 냄새가 싫지? 이런 냄새 싫고, 아, 내가 왜 이렇게 토할 것 같고, 왜, 왜 이러지? 설마, 설마 아이를 가졌으려고 그랬는데 점점 배가 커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겠어요? 그 십 개월이. 십 개월 동안 그 마음 가운데 서서히 믿음이 자라는 거죠. 이게 회심 사건이에요. 사라 회심 사건이에요. 그 하나님이 아들을 낳게 해줘요. 여러분 여기 보면요, 계속해서 본문에 내, 내, 내가 반드시 네게 돌아오리라, 돌아오리라, 말씀대로 하리라 계속 말씀하세요. 믿음의 주권은 하나님이 쥐고 있다는 얘기예요. 믿음은 내가 쥐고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믿겠다, 내가 안 믿겠다 이런 게 아니에요. 그가, 그가 믿게 하는 거예요. 그가 주인공이에요. 그가 주권이에요. 아이를 낳는 것은 부모에게 달리는 거예요. 자식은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부모가 낳아주면 낳는 거예요. 믿음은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사도행전에 보면 그 바울의 회심 사건이 세 번 반복돼요. 세 번. 그래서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난 사건을 세 번이나 기록해요. 왜 그렇게 반복했어요? 사도행전의 중심은 바울의 회심 사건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부흥하고 확장된다는 것은 그렇게 회심한 사람들이 점점 많아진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님이 찾아오심, 그 최고의 복이 뭐냐면 하나님이 나 만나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뭉텅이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한 사람씩 만나주세요. 하나님이 바울을 만나주시고 사라도 만나주시고 삭개오도 만나주시고 마리아도 만나주시고, 항상 하나님의 건 개인적이에요. 그래서 어, 나는 그런 경험 없는 것 같은데 아마 없을 수도 있지만 잊어버린 것일 수도 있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특별히 어릴 때부터 예수 믿는 사람은 주님에 대한 확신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가만히 생각하면 언젠가 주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졌던 그 시점이 있을 거예요. 혹 없는 사람은 간구하세요. 하나님, 저도 좀 만나주세요. 저도 좀 믿음 있게 해주세요. 저도 믿음의 선물을 받고 하나님을 체험하면서 주님 앞에 정말 경건하고 믿음으로 살게 해주세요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믿음이 생기기 전까지 우리는 아무것도 못해요. 예배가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근데 예배가 의미가 없어요, 나한테는. 왜? 주님을 만나지 못했으니까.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내가 찬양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안 들어요. 만나지 못했으니까. 그런 만난 사람들에게 이 예배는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기다려지는 시간들이죠. 그래서 믿음이란 하나님의 전격적인 선물이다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자, 세 번째로 생각할 것은 창세기 이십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이게 믿음의 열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믿음을 주시고 믿음을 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 사람들은 기쁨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믿음은 기쁨의 샘이라는 거예요. 백 년 동안 아이를 낳지 못했어요. 나는 아이를 낳지 못한다, 그렇게 살다가 언젠가 죽을 거다 생각했던 그 사라가 이삭을 낳았어요. 이름 이삭이 뭐냐면 기쁨이란 뜻이에요. 웃음이란 뜻이에요. 네 이름은 웃음이다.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셨다. 나를 기쁘게 만들어 주셨다. 그게 이삭이에요. 이삭 볼 때마다 기뻐하는 거예요. 와, 이삭아, 와, 기쁨아, 와, 기쁨아. 이게 믿음을 가진 사람의 열매라는 거예요. 믿음을 가진 사람은 기뻐하기 시작해요. 기쁨의 샘이 터졌어요. 여러분, 사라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슨 일이겠어요? 아브라함을 따라서 얼마나 고생하면서 고생고생하면서 살아왔습니까? 숨도 못 쉬는 시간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근데 드디어 아들을 낳았어요. 일생 살아가면서 사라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이삭 낳은 거예요. 인생의 가장 우리에게 큰 역사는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만나서 믿게 해주신 거예요. 여러분, 믿음 없으면요, 그냥 방황입니다. 방황. 여기로 갈까 저기로 갈까, 어떻게 살아야 잘 사나, 어디로 가야 돈 버나, 어떻게 성공하나, 어디로 가야 사람들이 인정해 주나, 이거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은 그거밖에 없어요. 그걸 방황이라고 그래요. 방황. 방황은 뭐냐? 목적지가 없는 거예요. 믿음이란 뭐냐면 목적지가 생긴 거예요. 아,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나 하나님을 향해서 가는구나. 그게 믿음의 길인 거죠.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은 전진하고 있기 때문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셨다. 나에게 아이를 주셨다. 와, 생각만 해도 기쁘다. 에덴이란 뜻이 뭐냐면 기쁨이란 뜻이라고 그랬죠. 에덴 동산. 하나님 우리를 결국 에덴 동산으로 이끄는데 그 에덴 동산은 뭐냐면 기쁨의 동산이에요. 기쁨이 있는 사람만 들어가는 동산이에요. 그런 사람을 믿음의 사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믿음을 받은 사람은 웃음이 있어요. 기쁨이 있어요. 그래서 그 에덴 동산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는 사람은요, 기뻐합니다. 기쁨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인생살이 얼마나 어려워요. 정말 인생살이 어려워요. 살아보시면 알죠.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어야 돼요. 어렵습니다. 근데 목적지가 있어요. 목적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끌림을 받는 거예요. 이끌림을 받기 때문에 무슨 일이든지 걱정할 게 없어요.
어, 이번에 이제 미국을 들어갔는데 보니까 뭐, 지금 뭐 요즘 뭐 굉장히 이렇게 어, 못 들어가게 많이 하고 비자도 안 주고 막 그렇습니다. 막 줄을 얼마나 섰는지 몰라요. 줄 서서 야, 이거 들어갈 수 있겠나? 어, 여기 사람들 막 서서 어떤 사람은 뭐 이렇게 묻고 다른 방으로 보내고 그거 쫓아내고 막 뭐 이렇게 해요. 아, 걱정이 이렇게 들어와요. 아, 이거 통과될 수 있겠나? 통과만 되면 좋겠다. 통과만 되면 다섯 시간도 기다릴 수 있겠다. 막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마음 한순간에 갑자기 그래. 뭘 걱정해? 뭘 걱정해? 못, 못 들어가게 하면 안 들어가면 되지 뭐. 어, 또 하나님이 거기서 역사 또 들어가게 또 만들고 뭘 걱정해? 걱정하지 말지. 걱정 내려놓자. 그리고 뭐 누가 어떻게 하든 아무, 아무 걱정 없이 기다렸어요. 그래서 딱 하니까요, 한 두어 개 묻더니 그냥 가 들어가라고 그러더라고. 우린 너무 걱정이 많아요. 기뻐하지를 못해요. 현대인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쁨이 없어요. 기쁨이 없어요. 맨날 걱정, 염려, 근심, 금신, 금신, 근심, 근심, 계속 근심만 해요. 믿음이 주는 그 기쁨이요. 심령 가운데 큰 흐름이 흐르는 거예요. 큰 강물, 기쁨의 강물이 흐르는 거예요. 이거는 아무도 빼앗아가지를 못해요. 마귀는 이걸 시기하는 거죠. 너 왜 기뻐해? 네가 기뻐할 처지야 지금. 네 상황을 봐, 상태를 봐. 네가 지금 기뻐할 상태야? 왜요? 기뻐하면 안 돼요. 문제는 하나님께 던져버리고, 믿음, 믿음이 전부인데 뭐. 아, 믿음 주셨는데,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셨는데, 우리 아버지가 다 책임져 주시는데, 우리 아버지가 나를 보호하여 주시는데, 그럼 뭘 걱정이에요? 이번에 제 첫 손녀딸을 보고 왔어요. 참 좋더라고요. 참 천사더라고요, 천사. 아이를 제가 이렇게 뭘 느꼈냐면, 아이를 보는 순간 그냥 그냥 기쁨이에요. 아, 아이의 이름 기쁨이구나. 보는 순간 그냥 웃기 시작해. 모든 사람이 다 아이를 보면요. 근데 아이가 이제 저녁에 밤에 잠을 자야 되는데, 이제가 좀 잠을 자는데 좀 예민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저녁에 아이가 자는 시간 한 여덟 시 딱 되면 그때부터 조용해야 돼. 아빠 조용해. 아, 뭐 물건을 이렇게 좀 소리를 때 아빠 조용하라니까. 혼만 나고 왔어요. 혼만 나고라. 기침도 못해요. 기침은 왜 기침하냐고. 아니, 기침도 못하냐? 기침할 때 그래서 베개를 가지고 입에다 대고 하라. 이게요, 진짜 애 보는 거 아니면요, 생지옥이에요. 생지옥. 부모는 그렇게 보호를 해요. 아이에게 음악을 틀어주려고 요즘 동요 같은 걸 틀어주네. 아빠 틀지 마. 아이들은 귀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버려. 틀지 마. 혼만 나다 왔어요.
부모는 그렇게 우리를 돌봐주세요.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돌봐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건 다 좋은 것들이에요. 내 생각대로 안 되니까 자꾸 걱정하는 거죠. 내 생각대로 안 되는 것은 아버지의 생각과 아버지의 뜻대로 되는 거예요. 맡겨놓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기뻐하기만 하는 거예요. 바보처럼, 어린아이처럼 그냥 기뻐만 하는 거예요. 이 사라가 하나님이 웃게 하시니 기쁨 주셨으니 듣는 사람이 모든 사람이 너와 함께 기뻐하고 웃으리로다. 그럼 인생의 최고의 복은 하나밖에 없어요. 믿음이에요. 천하를 얻는다고 해보세요. 믿음은 받지 못했어요. 하나님은 만나지 못했어요. 무슨 그게 복이겠어요? 진짜 복은 믿음 하나, 그게 복이에요. 사라는 백이십칠 세에 죽습니다. 아브라함 백칠십오 세까지 오십 년을 더 살아요. 근데도요, 사라는 이삭 낳고 나서 후회함이 없다. 죽으면서도 난 참 기쁘다. 이러고 죽었을 것 같아요. 이삭을 낳았지. 하나님 나를 웃게 해주셨지. 하나님 나를 만나주셨지. 막 그럴 것 같아요. 험악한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세요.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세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문제로 근심하고 계세요? 뭘 때문에 두려워하세요? 뭐가 안 될까 봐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안 되긴 왜 안 돼요? 아버지가 이끌어 주시는데, 아버지가 계획대로 나를 이끌어 가시는데 뭘 걱정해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제일 귀한 것은 뭐냐면 믿음. 하나님 나 만나주시고 삶의 방향과 목적을 가지고 달려가고 있다는 것, 이게 최고의 축복이라는 것, 이걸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걱정하지 마십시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삶 되기를 축원합니다.